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백두산 밑에 있는 양강도 혜산시라는 곳에서 태어났고요. 2006년에 대한민국 품에 안긴 새터민 출신 이유미입니다. 그리고 TV조선 모란봉 클럽이란 예능 프로에서 지금 현재까지 방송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희 본업은 중고차 매매업입니다. 사실 저는 북한에서부터 못 해본 장사가 없이 다 해본 장사꾼이었습니다. 근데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회사 생활도 해보고 아르바이트도 해보고 이것저것 하다가 누군가 나한테 너 중고차 장사를 하면 참 잘하겠다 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중고차 장사? 차 장사? 장사? 왠지 그 얘기가 저한테는 굉장히 끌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시점에 저는 또 자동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때였고, 그 또 제가 좋아하는 장사잖아요. 그 장사라는 말이 굉장히 저한테 끌렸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자동차, 내가 좋아하는 장사, 이건 내일 다 싶었죠. 그래서 제가 중고차 일을 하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당연히 있었죠. 여러 가지 힘든 일도 많긴 했지만 그 중에서 제일 어렵고 힘들었던 것은 영어였습니다. 영어를 배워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는 저에게는 정말 생소한 말이고 입에 붙지도 않고 들어도 모르겠고 발음도 안 되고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또 자동차 이름조차도 다 영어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또 다행인 거는 눈썰미가 있어서 그런지 사고 유무에 대해서 배우는 거, 또 엔진음 소리 듣는 거, 이런 차량 상태 파악하는 거에 대해서는 남들보다도 굉장히 빨리 배웠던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새터민이라서 특별히 불리했던 점은 없었던 것 같고, 오히려 저는 새터민이란 이력이 저한테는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신차 영업소에 딱 들어가게 되면 저는 첫 입구에서 큰 소리로 안녕하십니까, 저는 북한에서 온 중고차 딜러 이유미입니다, 이렇게 큰 소리로 얘기를 하게 되면 한결같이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면 중고차 딜러 여자인 것도 특이한데 그것도 북한에서 온 여자가 중고차를 한다니까 굉장히 희한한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북한 이야기를 이것저것 물어도 보시고, 그러다 보니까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친해지고, 또 이렇게 친해지다 보니까 영업은 자연히 알아서 따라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처음에 제가 좀 몰랐던 부분이 있어서 여러 번 또 실수를 하긴 했지만, 북한에서 온 여자가 그래도 조금 실수는 하긴 해도 열심히 하네 하면서 또 이해도 해주시고, 아무튼 저는 불리했던 점보다 유리했던 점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중고차 매매업을 처음에는 장사꾼 마인드로 제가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장사꾼 마인드는 무조건 이윤을 많이 남기자 이런 생각을 먼저 하는데 이게 참 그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부터는 제가 생각을 좀 바꿔서 장사꾼 마인드가 아닌 그 나만의 사는 영업 마인드를 가지고 고객관리, 마케팅, 또 박리다매 이렇게 한번 영업을 바꿔서 한번 일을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부터 저는 이제 한 대를 팔면 얼마의 수익이 남을까라는 생각보다도 한 달에 몇 대를 팔까, 몇 대를 팔기 위해서 목표를 둘까, 이런 생각을 제가 먼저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스스로가 마음이 편해지고 또 그렇게 목표를 좀 바꾸다 보니까 또 자연히 수익은 또 알아서 따라오더라고요. 제가 중고차 일을 시작한 지 3년 만에 저희 매매 조합에서 저한테 우수사원으로 표창을 한번 수여를 받았는데, 첫 표창을 받을 때 굉장히 저는 뿌듯했습니다. 아, 남자다는 여자가, 그것도 북한에선 새터민 출신 여자가 표창을 받는 굉장히 뿌듯했고요. 또 하나는 저 새터민 출신 탈북민들이 저를 찾아와서 차량 구매 상담을 하는 경우가 있고, 또 이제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수입 대 지출이 안 맞게 무조건 좋은 차, 비싼 차를 이제 사가려고 하는데, 그때 저는 이제 말리죠. 왜냐하면 이제 일단은 새터민들은 주택 문제도 이제 좋은 차를 사게 되면 걸려 있고, 또 하나는 할부금을 갚지 못해서 오히려 오자마자 신용불량자가 되는 경우도 봤기 때문에 너무 무리한 구매를 못하게끔 제가 그거에 대해서 잘 설명을 했을 때, 이분들이 제 얘기를 잘 받아줬을 때, 그때 저는 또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취미생활이요? 예전에 제가 중고차 일을 금방 시작했을 때는 사실 골프를 비즈니스 차원으로 좀 배우긴 했는데요. 요게 치다 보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좀 빠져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뭐 영업의 목적보다도 취미생활로 다 치긴 하는데, 그것도 바빠가지고 자주 못 나가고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 그 정도밖에 못 나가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 가지고 골프 치러도 다니고, 이런 거 봤을 땐 제가 완전 자본주의물에 빠진 것 같아요. <laughs> 또 제가 몇 년 전에 좀 몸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갑자기 입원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딱 생각이 드는 게, 아, 돈도 명예도 다 필요 없다, 건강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운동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자전거를 사가지고 가끔 시간 날 적마다 자전거를 타는데요. 이 자전거를 타고 이제 딱 질주를 하면서 타게 되면 굉장히 스트레스 한 방에 다 날리는 것 같고 너무 좋습니다. 저는 또 본능적으로 질주하는 본능이 있는 것 같아요. 달릴 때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달리거든요. 아무튼 제가 골프든 자전거든 건강을 위해서 내 몸에 투자하는 거는 아끼지 않고, 대한민국까지 이렇게 어렵게 힘들게 왔는데 오래 살아야죠. 저는 정말 오래 살고 싶거든요. <laughs> 주량이요? 사실 제가 딱 보기에는 술을 굉장히 잘 마실 것 같죠. 근데 저는 술 알레르기가 <laughs> 있습니다. 보기와는 다르게. 그리고 술을 조금만 먹으면 저는 얼굴이 불난 마냥 빨개지면서 막 몸에 이렇게 두드러지가 나요. 그래서 제가 아직도 아마도 시집을 못 가는 것 같아요. <laughs> 술 취해서 살짝 남자 어깨 딱 기대기도 해야 되는데 제가 그걸 못하잖아요. <laughs> 한 달 수입이 얼마냐고요? 사실 쓸 만큼 법니다. 농담이고요. 요 수입에 대한 건 제가 그냥 노코멘트 할게요. 사실 처음에는 한 달 한 달 마감 치면서 수입에 대한 목표치를 딱 정해두고 했었는데 그 목표치에 도달 못하니까 제가 스스로 다 굉장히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부터는 제가 목표를 수입에 두는 게 아니라 차량 판매 대수에다 제가 이제 목표를 두기로 합니다. 이 바닥에서 차량 판매 대수는 저한테는 자존심이거든요. 남들보다도 수입이 적은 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용납되는데 판매 대수가 적은 거에 대해서는 저는 정말 내 스스로가 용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판매 대수에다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오늘의 명언! <laughs> 돈을 쫓지 말고 일을 쫓아라. 그러면 수입은 알아서 따라온다. 장점이요? 장점 하면은 제가 비교적 사교성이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아니, 좋은 편이 아니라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은. <laughs> 저는 사람을 만나면 5분이면 내 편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 비법을 알려드릴까요? <laughs> 사실 요거는 정말 간단해요. 내가 상대방 편이 돼주면 상대방은 이미 내 편이 되었다라는 거죠. 요게 바로 비결입니다. <laughs> 아무튼 저는 천성적으로 사람을 만나는 걸 좋아하고 또 즐거워요. 만나면. 제가 볼 땐 살짝 오지랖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살짝 아니에요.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이 단점은 너무 많아서 무엇부터 얘기해야 좋을지 모르겠는데요. 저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길눈이 굉장히 어둡습니다. 저는 이사를 하고 저희 집을 찾는 것도 일주일 동안 내비를 켜고 다녀야지 찾을 수 있는 정도고요. 아무튼 내비님이 없으면 아무데도 못 찾아갑니다. <laughs> 말했던 김에 다 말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점은 제가 글씨가 정말 못 씁니다. 그래서 제가 쓴 글씨를 저도 못 알아볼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가끔은 제가 이거 글씨 연습을 좀 해야 되나? 글씨를 어디가 배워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저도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굉장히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정말 아무런 연고도 없는 맨 땅에서 영업을 한다는 게 정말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길거리 전단지, 새벽에 또 밤에 퇴근해 가서 저녁 시간에 또 전단지를 뿌렸고, 또 새터민들이 사는 아파트에는 제가 거의 다 돌아다니면서 전단지를 우체통에도 넣어보고 또 직접 뭐 길거리에서 전해주기도 하고, 어쩔 때는 제가 하다못해 저희 엄마까지 출동시켜가지고 주말 같은 때는 이제 그 아파트 우체통에 전단지를 넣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전단지 일부터 시작을 해서 영업소 영업도 시작을 했고, 공장가가 많은 공장단지에 또 막 무턱대고 들어가서 또 이제 명함을 드리면서 영업을 시작했고, 그 몇 년을 제가 이렇게 영업을 어렵게 어렵게 해가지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유미카 홍보요? 지금까지 홍보한 거 아니었어요? <laughs> 저희 유미카를 찾아주신다면 저희들도 웃고 우리 고객님들도 웃을 수 있는 좋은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유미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